띠우띠우띠우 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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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plete. 우주 안녕 친구. 으앙코의 unboxing 어서오세요. 오늘 unboxing 할 건 바로 이거!
돼요?
S H 피규아츠 진골조제법 가면라이더 파이즈입니다. 피규어 샀다요. 나에겐 꿈이 없 파이즈 엑셀폼처럼 빠르게 해볼게요.
그럼 써.
스타트 up. 띠우띠우 쓰리, 투, 원 Time up. Reformation. 설명서를 쓱. 와우, 진짜 멋있다. 바로 꺼내보면 슉슉슉슉슉슉슉슉. 헤헤. 이건 손목. 음, 많아. 이건 본체. 근데 저 스티커 뭐죠? 아무튼 Standing by. Complete. 조형이 엄청 멋있고 저희 집안에 엄청 작은 타카이와 세이지씨가 있는 것 같습니다. Good! 뭐라도 내드려야 되나? 아무튼 그 리뷰어분들이 이 리뷰할 때 쓰시는 거 있잖아요. 그 빙빙 돌아가는 거, 그걸 못 사가지고 제 손으로 슬슬 돌려봐요. 아유, 너무 질 뻔했다. 그래도 정말 멋있습니다. 조형 완벽 perfect. 마지막으로 포즈도 이렇게 슥슥 잡아봤고요. 음, 멋있어. 마지막으로 라이더킥. 여러분 안녕 친구.